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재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단이라는 거예요. 제가 왜 자꾸만 이 사단에 관한 이야기를 몇 번씩 언급하느냐면 그 김성수 목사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 하는 얘기가 어, 나는 아주 뭐 상당히 그 많이 알고 또 굉장히 그 분석적이고 해석적인 성경을 이렇게 풀어놓기 때문에 아, 뭔가 이제 좀 받아들일 만한 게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사람은 사단, 사탄 얘기만 나오면, 마귀 얘기만 나오면, 또는 devils, 어, 악령 얘기만 나오면 갑자기 이성을 잃어요. 눈빛, 말투, 그 전개하는 이야기 왜 그럴까요? 아마 음, 뭔가 그 상처를 받았던 것 같아. 그 사건 관련해가지고. 그래가지고요, 마치 사탄이나 마귀나 이런 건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상태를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 참나. 아, 미쳤다고 할 수도 없고 정상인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가짜라고 하기도 그렇고 뭐 가짜죠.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근데 <laughs> 어이가 없어. 아니 그게 왜 그러냐면 성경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어떤 말들은 상징적인 의미, 우리가 흔히 뭐 국어적 표현으로는 메타포, 은유라고 하지만 그 성경적 표현으로는 알레고리라고 그래요. 비유. 그런 게 있죠. 그렇지만 그 비유를 뭐 완전히 모르는 것도 아니고 성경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모든 말씀, 성경이 주시고 있는 메타포, 성경이 주시는 알레고리는 성경으로 풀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신학이에요. 자꾸만 그 이제 구약 시대 사람들을 보면 뭐 근동의 역사, 아니 그거를 왜 구약을 푸는 데 갖다 집어넣어. 근데 가짜들이 다 그래요. 자꾸만 이제 자기 뭐 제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어 자기의 어떤 신학적 또는 목사로서의 높이 위치를 높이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자랑하고 싶은데, 아니 뭐 성경을 깨달음이 있어야 뭐 성경을 가지고 풀면서 자랑을 하지. 그러니까 자꾸만 뭐 세상적 역사, 그 다음에 이제 가짜들이 신학교에 꽉 찼잖아요. 그러니까 신학이란 에어리어에 그들의 이야기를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기 수준대로. 비참하죠. 오늘 그래서 이 사탄의 이야기를 좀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좀 주의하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봅시다. 사탄의 역할과 그 방법, 이렇게 제가 제목을 썼습니다. 자, 먼저 이제 사탄을 표현하는 성경의 두 구절, 역대상 이십일 장과 사무엘하 이십사 장을, 아유, 죄송합니다. 들 통해서 우리 한번 봅시다.
똑같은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 그 사건에서 하나님이 어, 우리 인간들에게 이제 알라고 저는 이와 같은 두 개를 역대상과 사무엘 하에 이렇게 나열했다고 봅니다. 자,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을 볼게요. 사탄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주체가 뭐예요? 사탄이 일어나서 다윗을 부추겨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게 하였다. 여기 주체 주어는 사탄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Satan stood up against Israel. 이스라엘을 대적해서 일어선 다음에 provoking, provoking. 여기 뭐냐면 속을 뒤집은 거예요. 부추겨 이렇게 표현했는데 provoke라는 건 막 이렇게 막 흥분하는 사람들 싸우기 직전에 막 소리 지르는 그런 상태를 provoking이라고, provoking이라고 얘기합니다. David to number Israel, 이스라엘 수를 계산하도록 provoking했다. 똑같은 얘기예요. 사무엘 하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주님께서, 주어가 뭐예요? 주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에 진노하셔서 백성을 치시려고 다윗을 부추기셨다. 여기는 부추기셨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 실질적으로는 부추기셨다라는 단어보다는 어, 무브라는 단어를 쓰는 게 좋아요. 어, 이걸 제가 하게 되면 여러분들 보일라나 모르겠네. 안, 안 보이네요. 안 보이니까 제가 어, 요 성경 구절을 옮겨놔 볼게요. <laughs> 잠깐 옮겨놨다가 또 옮길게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여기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였다 할 때 다윗을 부추기셨다. 달라요 쓰는 마, 말이 여기 보면 he moved, 감동시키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David against them to say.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하도록 그를 감동시키사 이렇게 돼 있어요. 재밌죠? 그래서 여기서 어, 부추겼다라는 말보다는 감동시키셔서 인구를 조사하였다. 주님은 감동을 시키셨지만 실제 이 일이 발생할 때 이 일에, 이 사건의 주체는 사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지도 않고 사람을 악으로 인도하지도 않고 올무에 빠지게도 안 하세요. 주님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사탄이 움직이는 거예요. Satan. 그러니까 얘는 도구란 말이에요. 사탄은. 하나님이 악을 행하는, 즉 사탄과 같은 얘기죠. 마귀라는 건 그의 졸개들, 그러면 악령들이죠. 데빌스입니다. 그것들이 전부 하나님의 어떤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사용되는 악의 도구예요. 여기서 재밌는 얘기가 뭐냐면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셨다. 즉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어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백성을 쳐야 되겠어. 근데 그냥 아무 근거 없이 칩니까? 아니요. 바로 죄를 범케 하는 거예요. 이게 죄죠. 이스라엘의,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는 감동을 주셨는데 이게 나중에 죄가 돼요. 그래서 이게 죄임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 일을 시킬 때, 다윗이 인구를 계수하라는 이 일을 시킬 때 요압에게 시키는데 요압이 한마디 합니다. 왕이요, 이거 죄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어, 그냥 인구 계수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잔소리 말고. 그리고 나서 다 육 개월 정도가 걸려요. 다 인구조사한 후에 인구조사한 결과를 가져오니까 그때서야 깨달아요, 다윗이. 아이고, 내가 여호와께 범죄했다. 잘 이해하십시오. 여러분들 자꾸만 뭐 사탄이 뭐 독립적으로 하나님과 관계없이 일을 하는 거를 우리가 싸워 이기면 된다. 못 이겨요. 아, 다윗도 못 이기는데. <laughs> 다윗도 이 죄를 짓는다는 걸 지금은 못 깨닫는데요. 사단이 provo, provoking 하니까. 자, 사탄은 주님 앞에서 참소하는 자예요. 참소. 하루는 욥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주님 앞에 섰는데, 여자들은 이제 천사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하여튼 아들들이 왔어요. Son of God. 주님 앞에 섰는데 사탄도 그들과 함께 서 있었다. Satan came and among them. 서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와서. 즉 요건 악의 도구죠. 어. 사탄이 주님께 아뢰었다. 요 사이에 그 욥에 대해서 하나님이 시험하시기 위해서 욥을 이제 잘 살펴봤어? 그만한 의인이 없잖아 하고 얘기하니까, 참소하는 자는 하나님이 칭찬하고 사람이 어쩌고 하는 거를 이제 그냥 못 보고, 못 봐요. 그렇다고 죄 없는 자를 못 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욥이 죄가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욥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fear, 두려워 또는 경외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끔 보면 어떤 사람이 뭐 예를 들면 윗사람이 칭찬하면 꼭 이런 소리 하잖아요. <laughs> 사단의 도구 된 거예요. 근데 마치 무슨 사실을 얘기하는 것처럼. 자, 사탄은요, 생각이나 감정 등을 공격한다는 표현도 안 맞아요. 아까 보셨죠? provoke, 부추기고 생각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볼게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럴듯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소리 당연히 하죠. 인간적으로 보면. 즉 예수께서의 죽으심과 장로들에게 잡혀 십자가에 달리게 되시는 일은 인간의 생각과 다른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어요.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이렇게 합니다. <laughs> Peter took him. 그를 들고 begin to rebuke him. <laughs> 어휴, 대단하죠. 원래 rebuke라는 단어는 어, 하나님께 대들었다 그러는데 rebuke는 책망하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을 책망하는 거예요. Began to rebuke him. 뭐라고 얘기하면서 Be it far from you. 당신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이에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요, 주님? It shall not be unto them. Thee. 이런 일은 shall, 하나님이 당신에게 일으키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요? <laughs> 그랬더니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 보세요. 그러나 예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셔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Satan, get behind me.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얘 말 들으면요, 이게 걸림이 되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여튼 사탄은요, 사람이 듣기에 그럴듯한 얘기, 사람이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이야기로 그 감정을 provoke합니다. 격동하는 거예요. 들추어서 뒤 쑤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기가 하는 얘기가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began to rebuke him, 그를 책망하는 거예요. <laughs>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자, 사탄이, 사탄이 이렇게 사람의 마음 안에 들어가서 베드로의 생각을 가지고 장난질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또 한, 한 예를 볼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저녁을 먹을 때에 악마가 이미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 팔 생각을 불어넣었다. 요때 이 마음은 heart예요, heart. 그러면 마음의 생각을 어떻게 집어넣죠? 육체의 생각으로. 영의 생각이냐 육체의 생각이냐인데 이미 가롯 유다는 영의 생각이 없는 놈이에요. 육체의 생각밖에 없습니다. 육체의 생각이란 사람의 이성, 사람의 생각, 사람의 논리에 맞는 그런 것들만 가지고 있는 육체의 생각을, 생각을 불어넣어, 불어넣은 거예요. 넘길 생각을 유다에게. 뭐죠? To betray him. 그를 배반할 생각을 유다의 마음 안에 집어넣은 겁니다. 악마가, 마귀가, devils, 악령이.
이해되세요? 이렇게 생각을 집어넣어서 이제 사탄이 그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는 시몬 가롯인 유다는 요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떡을 떼주고 내 할 일을 해라 할 때 사탄이 들어갔어요. 떡을 떼어줄 때, 말씀을 줄 때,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대적자들은 전부 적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자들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봅니다. 자, 사탄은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도를 가장합니다. 이 사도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열두 사도, 그 외에도 몇몇 사도급 사람들이 있죠. 오늘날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신사도 운동이에요. apostle이라고 하는 건, 사도라고 하는 건 보내심을 입었다. 그러면 사도는, 사탄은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입은 자로 가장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 사람들을 속이는 겁니다. 가, 가장하는 자들이라고. 여기 영어로 보면 false apostle, 거짓으로 보냄을 받은 자임을 deceitful worker, 속이는 일꾼으로서 transforming themselves into the apostle of Christ, 그리스도의 사도로 그 자신을 transforming, 살짝 바꾸어서 가장해서 일을 해요. 자, 사탄은, 그러니까 사탄이 작용하는 그런 인물들은 자칭 유대인들이죠. 택함을 받았다는. 그러면서 율법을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거짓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회 중에 제가 이제 그 흔히 얘기하는 그 성결교단을 조심해야 되는 게, 그 목사들은 항상 뭐라냐면 뭐 행동을 좀 해줘야, 선을 행해야, 뭐 이러이러한 것들을 행해야, 십일조를 내야, 헌금을 내야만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십니다 하는 무엇인가 한 대가로서의 은혜, 구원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이단적 사설 중에 알미니안주의 같은 이단 사설을 가지고 이 땅 위에 신학교를 세운 데가 대표적으로 성결교단, 둘째가 순복음, 셋째가 감리교, 이런 것들이 완전히 그리스도의 사도인 것처럼, 즉 그리스도의 일꾼인 것처럼 속이는 일꾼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 그 다음 절입니다. 그러나 놀라지 마세요. No marvel. 고민할 거 없어요. 놀, 놀랄 필요 없어요. 사탄도 Satan himself, 그 스스로가 is so transformed into the angel of light. 사탄도 빛의 천사를 가장한다, transform, 변장한다. 저는 뭐 사탄이니 뭐 지옥에 뭐 사자가 어떠니 하면서 눈이 벌겋고 막 뿔이 나고 막 이렇게 시커멓고 뭐 거기 갔다 온 사람도 뭐라 그러냐면 그, 그, 어? 사탄의 일꾼들을 보면 섬뜩, 섬뜩한 건 뭐 좋아요. 그런데 아주 그냥 뭐 무섭게 생겼고 그들은 냄새도 많이 나고 거짓말이에요. 그들이 그렇게 해서 그 사람 하나를 속일 수 있겠어요? 물론 본질은 맞죠. 다 아름다움을 가장하고 선함을 가장하고 빛의 자녀를 가장하는 거예요. 그럴듯해 보이는 거예요. 알겠죠? 거기다가 여러분들한테 복도 약속을 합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마. <laughs> 조금은 무섭죠? 네, 봅시다. 사탄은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한다라고 하는 건 아까도 얘기를 했는데, 어, 내가 두 번 아까 했던 건가? 아닌데? 아닌데? 아, 제가 제목을 못 바꿨군요. 이 사단의 일꾼들은 의의 일꾼을 가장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놀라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오 절에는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은 그들이 행한 대로 될 것이다. 그들에게는 구원이라는 절대절명의 핵심적 기초, 구속이라는 죄사함 단계가 없기 때문에 하는 것마다 그 마음의 악이 그대로 표출되는 거라 행한 대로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 갈 자들은 전부 그 행위로만 심판을 받아요. 안에 의가 없는데? <laughs> 그렇지만 겉으로는 의의 일꾼을 가장한단 말이에요. 이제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하면 되고 의의 일꾼이라고 해야 되는데 제가 못 바꿨네. 의의 일꾼을 가장한단 말이에요. 여기 잘 보세요. Ministers of righteousness. 이 minister라는 단어는 누구에게 쓰죠? 목사. 의의 목사로서 transform, 변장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His ministers, 즉 사탄을 위해서 일하는 그 인간들은 전부 의의 목사인 것처럼 가장하고 있다. 그건 대단한 일이 아니야. 당연한 거야. 그런데 whose end, 그의 마지막은 shall be according to their work. 그들의 일에 according to, 한 행위를 따라서 shall be, 행위를 따라서 shall be, 이루어질 거다. 그의 끝이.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이 초보야. 초보가 뭐 의의 일꾼을 가장하겠어요. 그런데 그럴듯한 사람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의의 일꾼을 가장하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한다. 문제하죠. 그럴듯한 소리를 한다. 제가 교회 다니는 장로입니다. 가짜. 제가 교회 다니는, 저는 저희 어떤 교회 목사입니다. 그거는 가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laughs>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자, 마지막입니다. 제가 여기 번호를 붙여놨어. 하도 <laughs> 까먹어서. 사탄은 말씀을 혼잡케 하는 자들이에요. 제가 어, 이제 김성수 목사님이란 분은 뭐 지금도 좋아요. 그런데 그분의 어떤 설교는 막 그럴듯해 보이는데 번잡스러워요. 정확하게 무엇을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번잡스럽게 만든다. 이게 왜곡한다라는 말로 새 번역에서는 번역을 했어요. 왜곡하다. 어, 삐뚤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사람들 많아요. 여기 보면 우리는 간교하게 행하지도 않고, 요 간교하다는 단어도 매우 중요한 겁니다. 간교하게. 요게 살랑살랑 요리조리 그렇게 행하지도 않고 말씀을 왜곡하지도 않는다. 혼잡케 하지도 않는다. 참 따뜻해 보여요. 그 순간에 그 말은 명확해야 됩니다. 내가 이게 새 번역인데 잘못 붙였네. 고린도후서 사 장 이 절이란 말을 잘못 여기다 붙였네. 명확하지가 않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이 왜곡되고 간교하게 하고 혼잡케 하는 이러한 일들 때문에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환히 드러나지 않는데, 그러나 우리의 복음이 만약에 가려 있다면, 혼잡스럽고 왜곡해서 가려져 있다면 아마 우리가 전한 내용이 가려진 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표현했는데, 실제 영어로는 are lost, 길 잃은, 잃어버린 자들에게 hid, 감춰졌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것도 길 잃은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사단의 의의 일꾼을 가장하는 자들은 특징이 말씀이 혼잡스럽고 행하는 것도 아주 간교하고 이때는 살랑살랑하고 진리를 훤히 드러내지 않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 정도로 잘못 인용을 했는데 이 정도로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 잠깐 이걸 좀 치우고 마지막 멘트를 좀 드리고 해야지 뭐. 아우, 죄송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요거 사단의 실체에 대해서 짧게 여러분들 찍었어요. 자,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